비가 오나 눈이 오나 행복이 왔어. 나도 스트레스 너무 쌓여가지고 볼케이노 치밥을 굽네에서 나온 거, 이 닭가슴살로 열받아가지고 스트레스 쌓일 때는 약간 매운 거 먹어야 된다. 요거를 대파 왔어요. 지금 스트레스가 너무 쌓여가지고 볼케이노, 와우, 볼케이노 치밥. 아야 이 자식아. 요거랑 매운 땡초 3개. 여기 닭가슴살인데 이게 안에 쪽 갈라졌네. 요거랑 이렇게 먹겠습니다. 그리고 양파. 제가 좋아하는 양파. 일단은 그걸 해야지. 저 청소를. 그러니까 양파가 냉장고에 넣어놨는데 뭔가 신선해야 되고 차가워야 되는데 차갑지가 않아. 그냥 서랍장에서 꺼낸 느낌이야. 그래서 양파, 스트레스 받았어. 받았어요. 그리게 안녕. 진짜 그거네. 매워. 이거 볼케이노, 국내 볼케이노 그거 치킨 알죠? 그 치밥이, 아우, 매워. 아우, 매워. 매울 땐 양파 하나. 맛있어. 맛있어. 매운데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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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트레스 확 날려. 김치보다 맛있지? 나 김치도 좋아하는데 양파 맛있어. 씹으면 씹을수록 밥이 맵네. 씹으면 씹을수록 달달해. 하우마님 안녕하세요.
스트레스 확 풀리네, 막, 고마. 요거도 맵고, 요거도 맵고. 뭐라노? 뜨거워. 아, 뜨거워. 어머머머. 요건 짜다야. 150칼로리밖에 안 되는데 왜 짜지? 아우, 소태네, 소태. 난 지금 눈물 나는 거 같다. 매워서 눈물 나는 거야. 삼촌 식사는 하셨어요? 오랜만에 오시는데 우리 삼촌이 말이 없네. 저 굽네 볼케이노 치밥 너무 맛있다. 폭발적인 매운맛. 매콤함이 하레를 화산처럼 폭발처럼 매운맛. 볼케이노 굽네 볼케이노 치밥. 폭발하는 매운맛 아닌데. 내가 매운 거 좋아해서 그런가? 맛있다. 아, 너무 밥을 빨리 먹었다, 야. 10분 만에 먹었나봐. 나 지금 10분 만에 다 먹은 거 맞죠? 지금 성격이 급해서 그래, 내가. 밥 빨리 먹고 뭘 해야 될 것 같아. 마음이 너무 급해, 지금. 비가, 이 밤의 끝을 잡고 냉장고를 고쳐봅시다. 진짜요? 운동하고 약간 그거 해야죠. 운동도 하면서, 나 배가 안 부르는데 어떡하지? 쌈을 안 먹어서 배가 안 부른가 봐.
애플 언니 맛있어요. 그 볶음밥 하나 더 먹어야겠다. 배가 안 부르니까. 가만히 생각하니까 여기서 밥 먹는 건 진짜 오바고, 밥 더 먹는 건 오바고, 여 계란 방금 삶은 거 좀 식혀가지고 계란 두 개 계란을 먹고 해야 되겠어. 밥 먹는 건 오바야. 맞죠? 밥이 또 요 1인분인 거야. 이거 다 먹으면 또 칼로리 폭탄 맞을 것 같고. 나 이 금방 먹으면 마음이 바뀌어요. 알죠? 지금 빨리 먹어서 배가 안 부른 거지. 조금 있으면 배가 부를 것 같아. 지금 땀이. 생땀이 지금 난리 났구나. 지금 내가 막 땀이. 식은 땀 and 매워서 땀. 요거 하나 갖고 왔어. 인스턴트만 먹나요? 아니요. 어제는 그것도 먹었잖아요. 뭐지? 요것도 국내에서 오늘 세트로 이렇게 시켜봤어요. 국내 치밥하고 까자 먹고 싶을 때, 까자 같은 게 먹고 싶을 때 이제 먹으려고 이렇게 볼케이노 치밥하고 하루에 한 끼만 이렇게 먹지. 공공님 안녕. 협찬이겠어요? 내 돈으로 산 거지. 내가 뭐, 노란 잔을 우리 강아지 주고, 노란 잔은 강아지 주고, 저는 흰자만 먹겠습니다. 지금 먹고 있어. 깔라고 하고 있잖아. 오늘 폭식하네. 엄마는 지금 계란 까니까 난리 났어, 애들. 환장대장하냐. 배 차죠. 이거 먹고, 이거 먹고, 핫바 먹고. 배 차죠. 매일? 아니에요. 가끔씩 맛있는 것도 먹고, 어제는 월남쌈 먹었고, 쌀국수에다가. 자. 어우, 잘 익었다.
바나나 드릴까요? 바나나 줘요. 레드 바나나 줘요. 내일 가서 먹어. 미소 좀 주세요. 네, 알겠어요. 계란 빼놔야겠다. 미소 줬잖아요. 이제 우리 미니 거예요. 한 개. 이제 한 개는 미니 거. 맞아요. 기다려요. 우리 미니. 다이어트 하는 거예요. 우리 나 운동도 하고 하니까 요번에 그냥 양파 좋아하면 양파 한 스타킹 드릴까요? 네, 양파 주세요. 저 양파 좋아하잖아요. 요거 진짜 맛있다, 여러분들. 볼케이노 치밥. 요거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파는데 칼로리는 325칼로리. 근데 진짜 맛있어요. 근육 키우고 있어요. 근육을 키우고 있답니다. 요거 요 슬림, 국내 슬림 포켓 이것도 맛있고. 오늘은 닭고기만 먹었네. 맞죠? 근육을 키우고. 계란 노란자 강아지 줘도 돼요.